여러분의 활기찬 오늘과 기대되는 내일을 위해 백세건강벗이 함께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과일 한 컵이나 요거트 한 숟가락으로 든든하게 하루를 시작해야 기운이 난다고 믿고 계셨죠? 그런데 만약 그 건강 습관이 오히려 여러분의 하루를 만성 피로에 빠뜨리고 혈당을 하루 종일 출렁이게 만드는 주범일 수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저는 30년간 우리 몸의 대사와 수면 리듬을 연구해온 박사 김도윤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아침을, 나아가 하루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아주 작은 용량과 시간표의 차이가 결과의 전부를 결정하기 때문에 끝까지 보셔야 그 비밀을 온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아침을 소금물 한 잔과 30분의 햇빛으로 시작하면 왜 우리 몸에 잠자고 있던 에너지와 집중력이 폭발적으로 살아나는지 그 과학적인 원리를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누구나 집에서 안전하게 따라할 수 있는 정확한 용량과 시간표까지 명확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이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한 달 뒤에도 오늘과 똑같이 피곤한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 무엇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지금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편안한 방 안에서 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출근길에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상황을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읽고 한 분 한 분께 더 친근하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장모님과 함께 이른 새벽 시장 길을 걷다가 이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저희 장모님은 평생을 아침밥은 보약이라며 꼭두새벽부터 일어나 꼬박꼬박 챙겨 드셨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오전만 되면 눈꺼풀이 천근만근 쏟아지고 오후에는 손발이 퉁퉁 붓는다고 하셨어요. 건강을 위해 누구보다 애쓰셨지만 몸은 따라주지 않아 속상해 하셨죠. 그래서 저는 장모님께 딱 일주일만 저를 믿고 아침 습관을 완전히 바꿔보시자고 제안했습니다. 아침 식사 시간을 조금 늦추는 대신 잠자리에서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200ml에 아주 적은 양의 좋은 소금을 타서 한 모금씩 천천히 나눠 드시게 했습니다.
그리고 해가 막 떠오르기 시작하는 아침 8시쯤 저와 함께 20분 정도 동네를 산책하며 햇빛을 쬐었습니다. 처음에는 아침을 굶는다는 생각에 불안해하셨지만 놀라운 변화는 불과 사흘째부터 나타났습니다. 점심 식사 후에 찾아오던 극심한 졸음이 줄어들고 저녁이면 코끼리 다리처럼 붓던 발뒤꿈치의 붓기가 눈에 띄게 빠지기 시작하더군요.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이 작은 변화가 어떻게 우리 몸의 대사 리듬을 바로잡는지 그 전체 흐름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아침 습관을 바꿔야만 하는지 그 이유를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장모님처럼 이렇게 아주 작은 변화만으로도 우리의 하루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의 아침을 망가뜨리고 피로와 혈당을 하루 종일 뒤죽박죽으로 만들어 놓는 잘못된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아침을 바꾸는 첫 번째 열쇠는 바로 공복 시간의 힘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의 위와 장도 함께 휴식을 취하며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세포를 재생하는 중요한 활동을 합니다. 밤부터 아침까지 최소 12시간 이상의 공복 시간을 확보해주면 우리 몸의 장기들이 충분히 쉬고 재정비할 시간을 갖게 되어 에너지 사용 효율이 안정됩니다. 국내외의 여러 연구에서도 이처럼 공복 시간을 연장하는 것이 공복 혈당을 낮추고 체지방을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음이 꾸준히 보고되어 왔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68세 박영수님은 야식 습관 때문에 늘 새벽에 갈증을 느끼고 아침이면 속이 쓰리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분께 다른 건 다 그대로 두시고 저녁 식사 마감 시간을 저녁 7시로 정하고 그 이후로는 물 외에 아무것도 드시지 않는 규칙 하나만 지켜보시라고 했습니다. 단 2주 만에 지긋지긋했던 새벽 갈증과 아침 속쓰림이 눈에 띄게 줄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다만 위장 질환이 있거나 저체중이신 분들은 공복 시간을 갑자기 너무 길게 늘리지 마시고 30분씩만 서서히 연장해 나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어제 마지막 식사 시간은 몇 시였나요? 두 번째는 바로 소금물의 양과 농도, 그리고 마시는 방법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호흡과 땀으로 생각보다 많은 수분과 미네랄을 배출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우리 몸이 가벼운 탈수 상태에 놓여 있는 이유죠. 이때 미지근한 물 200ml에 아주 소량의 좋은 소금을 타서 천천히 마셔주면 밤새 빠져나간 수분과 필수 미네랄을 가장 효과적으로 보충할 수 있습니다. 나트륨은 우리 몸의 체액 균형을 조절하고 신경신호를 전달하는 데 꼭 필요한 필수 미네랄입니다. 하지만 모든 분들에게 소금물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과다한 나트륨 섭취는 혈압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72세 이은주님은 손저림 증상이 있으셔서 소금물을 드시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효과를 보지 못하셨습니다. 알고 보니 소금을 너무 많이 넣고 계셨던 거죠. 소금 양을 한 꼬집에서 그 절반으로 줄여 2주간 꾸준히 마신 뒤에야 손저림이 줄어드는 효과를 보셨다고 합니다. 평소 김치나 국물 요리처럼 짠 음식을 즐겨 드신다면 첫 주는 소금 없이 깨끗한 물만 드시는 것으로 시작하고 둘째 주부터 아주 적은 양으로 시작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신장질환, 부종이 있으신 분들은 절대 임의로 소금을 추가하지 마시고 깨끗한 물만 드시거나 반드시 전문가와 먼저 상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물을 마시는 컵의 크기는 몇 밀리리터인지 확인해 보셨나요? 세 번째 핵심은 바로 아침 햇빛을 쬐는 타이밍입니다. 아침 햇빛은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맞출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잠에서 깬 후 한두 시간 안에 밖으로 나가 20분에서 30분 정도 햇빛을 쬐면 우리 뇌는 이제 아침이구나 하고 인식하게 됩니다. 그러면 낮 동안 우리 몸을 활기차게 만드는 각성 호르몬의 분비가 왕성해지고 반대로 밤에는 깊은 잠을 유도하는 수면 호르몬이 제 시간에 잘 분비되도록 시계가 재설정됩니다. 아침 햇빛 노출이 수면의 질을 높이고 기분을 안정시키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 보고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70세 정혜민님은 늘 낮에 꾸벅꾸벅 조는 습관 때문에 고민이셨는데 아침 9시에 동네 한 바퀴를 도는 산책 습관을 들인 뒤로 낮 졸림이 신기할 정도로 줄었다고 합니다. 산책하실 때는 일부러 햇빛을 정면으로 보실 필요 없이 얼굴을 하늘 쪽으로 가볍게 들어 자연스럽게 빛을 쬐고 걸음은 옆 사람과 대화가 가능할 정도로 편안한 속도를 유지하시면 됩니다.
다만 자외선이 강한 계절에는 챙이 넓은 모자나 긴 소매 옷을 활용해 피부를 보호하고 특정 약물 복용으로 인해 광과민 반응이 있으신 분은 직접적인 노출을 피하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동네에서 아침 햇빛을 받기 가장 좋은 산책길은 어디인가요? 네 번째는 바로 물과 빛의 순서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잠옷 바람으로 급하게 밖으로 나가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밤새 누워있던 우리 몸의 혈압이 갑작스러운 자세 변화와 차가운 공기에 놀라 요동칠 수 있기 때문이죠. 가장 안전한 순서는 먼저 미지근한 물로 입과 위를 부드럽게 깨우고 실내에서 3분에서 5분 정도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푼 뒤에 그 다음에 햇빛을 맞으러 밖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수분 보충은 혈압 변화에 따른 기립성 어지럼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66세 김나현님은 기상 직후 바로 산책을 나갔다가 어지럼증을 자주 느끼셨는데 물 200ml를 먼저 마시고 10분 정도 지난 뒤에 밖으로 나가는 것으로 순서를 바꾼 뒤 어지럼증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아침 순서를 기상 후 물 마시기, 실내 스트레칭 3분, 그리고 햇빛 산책으로 한번 고정시켜 보세요. 여러분의 아침 첫 10분 루틴은 보통 무엇인가요? 다섯 번째는 커피와 첫 식사의 타이밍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을 깨기 위해 일어나자마자 커피부터 찾으시죠. 하지만 기상 직후에 마시는 카페인은 우리 몸이 자연적으로 분비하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리듬을 흔들어 오히려 우리를 더 불안하고 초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커피는 아침 햇빛 산책까지 모두 마친 뒤, 즉 우리 몸이 자연적인 각성 사이클을 충분히 겪은 뒤로 미루는 편이 훨씬 유리합니다. 카페인 섭취 타이밍이 우리 몸의 수면과 각성 주기에 큰 영향을 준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74세 오상진님은 아침 공복에 커피를 마시는 습관 때문에 늘 심장이 두근거리고 속이 쓰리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분께 첫 음료는 반드시 물로 시작하고 커피는 산책 후 최소 90분이 지난 오전 10시 이후로 미뤄보시라고 권했습니다. 그 결과 불편했던 심장 두근거림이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만약 카페인에 특히 민감하신 분이라면 커피 대신 따뜻한 허브차로 아침을 시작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하루 중 처음으로 마시는 커피 시간은 보통 몇 시인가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원칙에는 안전한 예외 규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일반적인 건강 원칙이지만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될 수는 없습니다. 개인의 질환이나 현재 복용 중인 약, 그리고 체중 상태에 따라 소금의 용량이나 햇빛을 쬐는 시간은 반드시 달라져야 합니다. 염분과 자외선은 우리 몸에 이로움을 주기도 하지만 과할 경우 분명한 위험도 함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몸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69세 최미정님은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셨기 때문에 제가 소금 없이 깨끗한 물만으로 아침을 시작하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단지 물 마시는 습관만 바꾸셨는데도 이전보다 컨디션이 훨씬 좋아졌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딱 한 번이라도 시간을 내어 스스로 혈압과 체중, 그리고 어젯밤의 수면 시간을 간단하게 기록해 보세요. 만약 새로운 습관을 시작한 뒤로 몸이 붓거나 어지럼증, 두근거림 같은 불편한 증상이 생긴다면 그것은 내 몸에 맞지 않는다는 신호이니 즉시 양을 줄이거나 루틴을 재조정해야 합니다. 오늘부터 어떤 항목을 가장 먼저 기록해 보시겠어요? 이제 이 원리들을 바탕으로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확장된 아침 루틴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오늘 배운 원리들을 여러분의 일상에 완벽하게 녹여낼 수 있는 구체적인 완성 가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말과 평일의 기상 시간을 똑같이 맞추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생각보다 아주 예민해서 기상 시간이 들쭉날쭉하면 금방 혼란을 느낍니다. 주말에 늦잠을 자고 나면 월요일 아침이 유난히 더 피곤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기상시간의 변동을 줄이면 우리 몸의 시계가 더 빨리 안정되고 아침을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목표 기상시간을 정하고 알람을 늘 같은 시간에 맞춰보세요. 만약 낮잠이 꼭 필요하시다면 점심 식사 후 20분 이내로 짧게 주무시는 것이 밤잠을 방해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목표 기상 시간은 몇 시로 정하시겠어요? 두 번째는 물 마시는 방법을 아주 미세하게 조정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마시는 첫물은 찬물보다는 우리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차가운 물은 밤새 쉬고 있던 우리 위장을 놀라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만약 평소에 물을 삼키는 것이 힘드시다면 한 번에 다 마시려고 하지 마시고 한 모금씩 천천히 나눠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정확한 양을 지키기 위해 200ml 컵에 미리 표시를 해두고 매일 동일한 용량을 지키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 집에 있는 물컵의 용량을 한번 확인해 보셨나요? 세 번째는 나만의 햇빛 산책 동선을 미리 만들어 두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어디로 갈지 고민하다 보면 시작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그늘과 양지를 번갈아 걸을 수 있는 편안한 경로를 미리 정해두면 우리 눈과 피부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즐겁게 산책할 수 있습니다. 자외선이 강한 날에는 챙이 넓은 모자나 긴 소매 옷, 선글라스를 미리 준비해 두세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비 오는 날의 대체 코스를 정해두는 것입니다. 비가 온다고 해서 아침 햇빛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집안에서 가장 밝은 창가 옆에 의자를 두고 그곳에서 10분 정도 신문을 읽거나 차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비가 오는 날을 위한 대체 코스를 가지고 계신가요? 네 번째는 아침 루틴을 마친 후 먹는 첫 끼의 구성입니다. 오랜 공복 끝에 먹는 첫 식사는 과식보다는 소식을, 그리고 영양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단백질과 식이섬유, 그리고 좋은 지방을 골고루 포함시켜야 합니다. 부드러운 달걀찜이나 구운 생선 한 토막, 따뜻한 두부 된장국에 여러 가지 채소 반찬을 곁들여 적당량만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기름진 음식만 단독으로 먹게 되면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첫 끼 대표 메뉴는 무엇인가요? 다섯 번째는 커피나 차를 마시는 순서입니다. 카페인은 우리 몸의 각성 리듬이 최고조에 달하는 오전 중반, 즉 10시 이후로 미루면 심장 두근거림이나 불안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아침 루틴의 순서를 이렇게 정해보세요. 기상 후 물 한 컵, 스트레칭, 햇빛 산책, 그리고 돌아와서 다시 물 한 컵? 그 다음에 비로소 커피나 허브차를 즐기는 겁니다. 위가 특히 예민하신 분이라면 공복 상태에서의 카페인 섭취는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지금 드시는 커피를 몇 분 정도만 뒤로 미뤄볼까요? 여섯 번째는 약 복용과 아침 루틴을 현명하게 연결하는 것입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드셔야 하는 약이 있다면 물 섭취와 햇빛 쬐는 시간을 그 약 복용 시간의 전후로 고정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 약을 먹기 30분 전에 물을 마시고 약을 먹은 후 30분 뒤에 산책을 나가는 식으로 나만의 규칙을 만드는 거죠. 이렇게 하면 약 먹는 시간을 잊어버리지 않게 되고 생활 리듬도 자연스럽게 잡히게 됩니다. 약 알림과 산책 알림을 같은 앱에 묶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광과민 반응 가능성이 있는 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직접적인 햇빛 노출은 피하고 밝은 그늘을 활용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약 복용 알림을 어떻게 설정해 두셨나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주간 체크리스트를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긍정적인 변화는 기록을 통해 확인할 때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하루 빠뜨렸다고 해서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일주일에 딱 한 번 주말 아침 같은 시간에 지난 한 주간의 수면 시간, 낮 졸림의 정도, 아침에 몸이 붓는 느낌, 그리고 체중의 변화를 간단한 표로 적어보는 겁니다. 이 작은 기록이 여러분의 건강한 습관을 꾸준히 이어나가게 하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번 주에 여러분이 꼭 기록하고 싶은 항목은 무엇인가요? 이제 오늘 배운 모든 내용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행동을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결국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아침을 무조건 든든하게 채우기보다 적절히 비워서 밤새 지친 우리 장을 쉬게 해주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둘째, 음식보다 먼저 아침 햇빛으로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정확하게 맞추는 것이 하루 전체의 컨디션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가졌던 상식은 아침을 든든하게 먹어야만 하루를 버틸 수 있다는 믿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올바른 관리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충분한 공복 시간을 확보하고 깨끗한 물로 아침을 연 뒤 햇빛으로 몸의 각성 스위치를 켜는 것이었죠. 이 순서를 잘못 관리하면 오전 내내 졸음이 쏟아지고 혈당이 출렁이며 몸이 붓는 증상이 이어지고 결국 저녁에는 잠이 오지 않아 뒤척이기 쉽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한다면 낮은 가볍고 머리는 선명해지며 밤에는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당장 여러분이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립니다. 다른 모든 것이 복잡하게 느껴지신다면 딱 이것 하나만 시작해 보세요. 내일 아침 잠자리 옆에 200ml 물컵 하나를 미리 준비해 두는 겁니다.
그리고 알람이 울리면 일어나자마자 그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소금은 평소 짠 음식을 즐겨 드신다면 일단 빼고 시작하시고 일주일 정도 지난 뒤에 몸이 적응되면 아주 소량만 더해보는 겁니다. 저는 30년간 대사와 수면 리듬을 연구해온 박사로서 현장에서 수많은 분들에게 가장 빠르고 확실한 효과를 보였던 방법만을 골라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이야기에 이어서 저녁 시간의 조명 밝기와 휴대전화 사용 시간을 조절하여 수면의 질을 2배로 높이는 구체적인 밤 루틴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을 함께 나눠주세요. 댓글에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시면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다른 분들께는 큰 용기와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 백세 건강벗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과학적이고 실용적인 정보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의 중요한 건강 정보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는 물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 하나가 건강한 내일을 만듭니다. 오늘 배운 대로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 내일 아침에는 어제보다 한결 가뿐한 몸으로 하루를 맞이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늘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